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십오 년 십이월 육 일 열두 시 일 분입니다. 일, 일 분 만에 육, 육 일이 됐습니다. 어, 셧다운 이후에 첫 번째 PCE 물가 데이터가 발표됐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이 셧다운 기간 동안 데이터 발표가 계속 부재해서 여러분께 데이터 즉시 분석을 잘 못했는데, 어, 즐거운 마음에 즉시 분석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발표된 이 데이터는 예, 구월 데이터입니다. 제가 여기 오타가 있습니다. 구월 PCE 물가 데이터입니다. 근데 이 구월 데이터, 그러니까 십이월 이제 이일이죠. 아니, 십이월 육일이죠. 근데 오늘 발표된 건 구월이에요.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구월 데이터가 없었는데 데이터가 있으니까 불확실성이 제거되고요. 근데 구월 데이터가 전월보다 떨어졌느냐? 떨어지는 추세라고 한다면 시월, 십일월 물가 상승률도 안정화될 거라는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구월 물가 데이터마저 만약에 폭등한다면 그럼 시월, 십일월 물가 안 잡힐 것 같아 하는 불안감이 있겠죠. 역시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이 PCE 물가 데이터가 아, 두 가지, 시장의 기대치는 PCE 이 점 팔, 근원 이 점 구를 기대했는데 이 점 팔, 이 점 팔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기대치보다도 밑도는 물가 상승률이 나온 거예요. 어쨌든. 그리고 어, 기조적으로 본다면, 예, 기조적으로 볼 땐 더 짧은 구간으로 보여드리는 게 명확할 것 같아요. 더 짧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기조적으로 본다면 근원 PCE 물가 상승률이 전월보다 떨어졌어요. 이 점 구보다 이 점 팔로 떨어졌어요. 그러면 근원 피씨이가 더 중요한데 근원 PCE 물가 상승률이 전월보다도 떨어지고 시장의 기대치보다도 떨어졌다 라는 거고요. 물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지금 헤드라인 물가 상승률은 올랐어요. 전월보다 올랐어요. 근데 시장의 기대치가 이 점 팔이었으니까 기대에 부합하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본다면 PCE 물가 상승률은 뭐 기대에 부합하는 수준이고 근원 물가 상승률은 전망치보다도 밑도니까 어, 이것을 평가해 본다면 뭐 일부분 아리송한 건 있죠. 왜냐하면 PCE 물가 상승률이 전월보다는 오르고 있으니까. 여기 보세요. 어, 헤드라인 물가 상승률로 보면 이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한 이래로 뭐 추세적으로 오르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죠?
물론 근원 물가가 전월보다는 떨어졌으니까 이 쇼크까지는 아니지만 이게 걱정될 만한 수준인가 아닌가가 관건인 거죠. 그래서 이 물가 데이터가 결과적으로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아, 조금 이따 분석을 해 드릴 것이고, 그리고 이게 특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여부, 그리고 그게 시중금리, 십 년물 국채금리를 끌어올릴 것인가 여부, 그리고 어, 달러 인덱스를 뭐 떨어뜨릴까 여부, 이것을 조금 이따 시장에 반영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있어요. 조금 천천히 보기로 하고요. 그 데이터가 곧 나오니까 그동안, 어, 여러 가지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것은 금리를 십이월에 인하했을 때 어쨌든, 어쨌든 지금 걱정할 만한 것은 뭐냐면 헤드라인 물가 상승률은 계속 올라가고 있다고, 오늘 발표와는 달리 오늘 발표는 기대에 부합하지만 기본적으로 어쨌든 오늘 발표도 올라갔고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혹여나 여기서 십이월에 추가 금리 인하를 단행하면 인플레를 또 자극하지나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할 수 있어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테크니컬하게 분석적으로 금리 인하를 지지할 수 있는 건 어쨌든 그래봐야 물가 상승률이 이 점 팔 퍼센트 아니냐. 근데 미국의 지금 기준금리가 사 퍼센트니까 사 퍼센트에서 인하하면 삼 점 칠오 퍼센트죠. 십이월에 삼 점 칠오 퍼센트로 인하하더라도 그래도 물가 상승률보다는 훨씬 높은 금리다. 여전히 제약적인 금리다. 여전히 충분히 물가를 안정화시킬 수 있는 과도하게 높은 금리다라는 주장을 기-, 기초해서 해셋 연준 의장, 차기 의장, 차기 의장으로 거론되는 인물, 이게 명확한 팩트죠. 가장 강하게 거론되는 인물, 혹은 스티븐 마이런, 뭐, 어, 월러 이사, 뭐 이런 인물들이 금리 인하를 주장하는 건 금리를 인하해도 여전히 높은 금리다. 물가 안정을 유도하는데 충분히 제약적인 금리다. 라는 것이에요. 그게 어쨌든, 어, 기조적인 겁니다. 그리고, 어, 이미 세계 주요국들 보면 영국 금리 인하 적극적으로 했어요. 캐나다 적극적으로 했죠. 유로존, 스웨덴, 스위스 굉장히 적극적으로 금리 인하했어요. 뭐 한국도 사실은 미국보다는 더 선제적으로 금리를 인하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영, 미국은 구월까지는 금리 인하를 안 했단 말이죠. 왜? 왜 안 했을까요? 제가 그동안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세 전쟁이 강하게 전개되니까 그 관세 부과가 미국의 물가를 자극하지는 않을까 걱정돼요. 몰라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모르니까 어쨌든 지켜본 거죠. 금리 인하 안 하다가. 근데 구월, 시월 연거푸 금리 인하를 하고 십일월에는 에프오엠씨 회의가 없었죠. 십일월에 역시 연거푸 금리 인하를 단행하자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게 결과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자극하지 않을까, 도리어 이런 걱정은 물론 됩니다. 그 걱정이 되는, 되기 때문에 장기 금리가 잘 안 떨어져요. 제가 여러 개 설명드리면 기준금리는 미국 국채금리 중에 단기금리를 자극하고요. 그러니까 단기금리는 떨어지고요. 그리고 금리를 너무 조기에 서, 서둘러서 인하하다 보면 인플레를 자극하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으니까 장기금리는 또 올라가요. 이게 뭐야? 장단기 금리가 벌어지는 현상. 이게 벌어지는 현상을 steepening이라고 했죠. steepening 현상에 대한 우려가 있는 거예요. 특히 그 우려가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차기 연준 의장을 지금 곧 지명할 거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차기 연준 의장으로 가장 강하게 거론되는 인물 두 명이 방금 말씀드렸던 해셋, 백악관 엔이씨 위원장, 우리나라로 치면 경제수석인 거예요. 전 정부 때의 경제수석, 현 정부 때의 경제성장수석 혹은 어, 정책실장, 대통령실 정책실장. 이 인물이 연준 의장이 된다면 당연히 트럼프 말 대, 그대로 듣고 금리 인하 대대적으로 단행하는 거 아니냐, 유동성 폭발적으로 공급하는 거 아니냐. 근데 원로도 지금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하하라. 서로 경쟁하고 있어요. 누가 더 트럼프의 말을 더 잘 들을 인물인가. 트럼프는 그걸 들여다보고 있는 인물인 것이 현재. 근데 현재 가장, 어, 높게 차기 연준 의장으로서, 어, 높게 지금 베팅이 되고 있는 인물이 역시 케빈 해셋이에요. 캐셋, 케빈 해셋, 어, 엔이씨 위원장, 백악관 엔이씨 위원장은 자, 스티븐 마이런도 경제자문위원회에 있죠. 백악관 경제자문위원회의 고위직 관료예요. 근데 에프오엠씨 위원이에요. 그리고 해셋, 어, 어, 엔이씨 위원장이 연준 의장이 만약에 돼요. 그러면 대놓고 독립성 무시하면서 금리 인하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물가 상황보다는 소위 고용 상황을 집중적으로 집중, 집중적으로 들여다보면서 금리 인하를 추진할 인물이에요. 그게 물가를 자극하지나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하고 있겠죠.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린다면 미국 물가 상황을 고루 진단하기 위해서 소비자 물가 씨피아이 같은 경우도 구월 달에 코어 씨피아이는 떨어지고 헤드라인 씨피아이는 올라가는 경향 비슷합니다. 비슷합니다. 어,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원 물가에 더 초점을 둬야 되는데 그나마 지금의 물가 상황을 보면 생산자 물가 피피아이도 다소 안정화되는 추세에 있고 근원 피피아이 같은 경우도 상당히 강하게 안정화되는 흐름이 있고 관세율도 사실 정점을 찍고, 어, 떨어지는 경향이 있고 소기 목, 목표를 다룬 거, 달성한 거죠. 관세 부과로 미국에 투자해 하는 압력을 취했고 미국의 투자를 단행하면서 상호 관세율을 깎아줬죠. 깎아주고 있죠, 지금도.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관세율도 떨어지고 뭐 그런 것들은 물가 안정에 상당 부분 기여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는 해요. 그러니까 물가 안정 상황이 추세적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고용 상황은 너무 악화됐고 그리고 미국의 기준금리 사 퍼센트는 너무 제약적이고 그러니까 논의할 때 이런 것을 중심으로 주장하면서 금리 인하를 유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고용 상황은 제가 고용 데이터가, 어, 곧 발표될 텐데 발표되면 또 제가 집중적으로, 어, 여러분께 다뤄드리도록 하겠고요. 경기 상황을 보겠습니다. 미국 경기 상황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 일 분기, 이 분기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성장하는 흐름인데 삼 분기도 역시 삼 점 팔 퍼센트로 나름의 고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말 제약적인 금리인가 애매하게 생각하게 만들어요. 근데 어쨌든 고용은 악화되고 있죠. 어떻게요? 관세 전쟁으로 수입업체의 관세 부과가 결국 유통업체까지 이루는 value chain, 공급, 공급망에서 그 뒷단에 소위 코스트코 같은 마트 회사까지 연결되는 구간에 이 관세 부과가 경기 하방 압력을 주죠. 마진폭을 줄이니까 그게 취업자 규모를 줄이는 역할을 해요. 관세가 미국에. 관세가 취업자 규모를 줄이니까 소득이 줄고 소비를 악화시키니까 그게 나름 관세 부과로 무조건 물가 상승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제가 일 년 전부터 강조했던 거. 관세 부과로 무거, 무조건 물가가 상승하는 게 아니다. 물가 하방 압력도 동시에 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고용이 악화돼요.
그리고 셧다운 기간 동안에 고용이 또 악화됐죠. 또, 어, 적극적으로 고용을 악화시키는 한 가지가 바로 비용 효율화. 그동안 강조해왔던 도지죠, 도지. 그런 것들이 고용을 악화시켜요. 경기가 괜찮음에도 불구하고 고용은 악화시켜요. 그런 제도적 장치들 때문에. 그러니까 어쨌든 실업률이 상승하고 취업자 증가 속도가 둔화되니까 금리 인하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수준에서 오늘 이제 PCE 데이터가 발표됐으니까 그것에 따른 효과로 얼마나 물가, 아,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지금 시장이 보고 있는지 페드워치를 보면, 네, 역시 여전히 굳건하게, 어, 금리 인하 가능성을 좀 강하게 가져가고 있다. 여전히 뭐 그렇게 제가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역시 십이월에 금리를 인하하면, 그죠? 인하하면 뭐 연이어서 금리 인하하기보다는 뭐 이십육 년 사월쯤에 금리 인하를 또 단행하고 이렇게 금리 인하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해싯 위원장이 만약에 정식으로 연초에 지명이 된다면 이 금리 인하 기대감은 더 빨라질 겁니다. 예, 그게 뭡니까? 다른 말로 유동성 장세죠. 유동성 장세. 자, 오늘의 PCE 데이터 같은 경우는 시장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 보니까 십 년물 국채금리 제가 업데이트를 해봤는데, 예, 큰 영향을 주지는 않고 어쨌든 국채금리가 다소 떨어지게 만드는 요인, 이것은, 어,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여전히 높게 부과하고 있다. 의미 부과를 하고 있고, 금리 가-, 인하 가능성이 어쨌든 강하게 굳어진다라는 얘기는 금, 시중금리를 떨어뜨리고 달러 인덱스를 떨어뜨리겠죠. 실제 달러 인덱스도 예, 소폭 떨어졌죠. 뭐 굉장히 큰 영향 요인은 아니다. 굉장히 큰 영향 요인은 아니지만 어쨌든 시장에 영향을, 어, 주고 있다. 어, 이렇게, 어, 평가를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역시 이것은 미국 주식시장에도 영향을 줄 텐데, 어, 뭐 저의 한 가지 의견은 증시에 영향을, 어, 주는 그런 수준보다, 그런 수준보다, 그러니까 이 PCE 데이터가 증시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수준보다 오히려 다른 변수가 있다면 오늘 영향을 줄 거라고 보는데, 어쨌든 이것은 증시를 상승시키는 요인이죠. 어, 금리인하 확실해. 유동성 장세 이어질 거야. 어쨌든 오늘 PCE 데이터 발표의 효과는 애매모호한 해석은 있지만 근원 PCE가 가장 중요하고 근원 PCE 물가 상승률이 전월보다도 떨어지고 기대보다도 떨어졌다. 그것은 물가 안정의 가능성을 더 높게 부과하다. 기조적으로 물가가 떨어지는 현상이 근원 물가 하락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시장에는 뭐 긍정적인 요인이 있다. 근데 그 요인이 지금 말씀 계속 반복드리지만 요인이 굉장히 큰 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정도의 뭐 데이터 발표는 아니었기 때문에 쇼크도 아니고 뭐 서프라이즈도 아닌 그 수준이기 때문에 다른 요인이 지금 어, 미국 증시에 다우존스나 나스닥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해석해 보고 싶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좀 해보면 일단 올해 남은 마지막 FOMC 회의가 어, 구, 십 일 사이에 있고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어, 십일 일 새벽 네 시죠. 십일 일 새벽 네 시에 제가 어, 새, 일 년에 여덟 번 새벽 네 시, 세 시, 네 시에 일어나는 남자 그렇게 소개하고 있죠. 일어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금통위가 이제 더 이상 없습니다. 그럼 이제 내년으로 넘어갈 텐데, 어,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일월 십오일 그리고 이월 이십육일에 금리 결정이 있는데 그때까지 환율이 나름 안정화되는지 그, 그 조건만 형성이 된다면 한국은행도 금리 인하를, 어, 해도 되겠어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어, 왜 그러냐면, 어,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한국은행 금통위 결과, 아, 금통위 위원 총 일곱 명이죠. 한은 총재까지. 근데 한은 총재를 빼고 나머지 여섯 명의 위원 중에 세 명이, 어, 향후 세 달 동안 금리 인하를 단행하는 게 맞아. 그리고 나머지 세 명은 금리 동결을 계속 단행하는 게 맞아. 라고 입장이 갈려 있어요. 근데 금리 인하가 맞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금리 동결을 주장하는 위원들은 지금의 환율이 해결이 돼야 된다는 근거인 거예요. 그러니까 환율이라는 것이 지금 천사백오십 원 위에서 맴돌고 있는데 천사백 원 초반대로 떨어지거나 뭐 한다면 뭐 아까 말씀드렸던 일, 이월 중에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도 있을 수 있다라고 전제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전체 무게중심이 그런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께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공지 말씀드리면, 어, 혹여나 이십육 년 경제전망서를 아직도 열어보지 않으셨다. 아, 꼭 열어봐 주시길 바라고, 연말에 여러 개 사서 위에 이름 써서 선물해 주시면 더 좋겠죠. 아, 이십육 년 경제전망서 꼭 읽어봐 주시고 십이월 이십칠일에 제가 오프라인 특강이 있습니다. 음, 물론 오피셜 클럽 회원들은 자동 참석입니다. 근데 그 외에 오피셜 클럽 회원이 아니지만 나도 정말 이 유동성 랠리가 다시 오나 언제 조정되나 에이아이 거품론으로 한 번씩 붕괴가 이어질까 하는 전반적인 포트폴리오에 대한 고민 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은 뭐 선착순 스무 분에 한해서 모셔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상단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찾아와 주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이상 녹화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